왜 나는 공부나 업무는 10분도 못 버티면서 릴스나 틱톡, 휴대폰 게임은 3시간 동안 꼼짝도 안 하고 보고 있을까? 혹시 이런 자신의 모습 보면서 나는 의지박약이야, 나는 글렀어 라고 자책하고 계신가요? 오늘부로 그 자책 멈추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도파민이라는 연료를 찾아 헤매는 생존 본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40대 후반이지만 아직도 로블록스 게임을 켜면 끄기가 너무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뇌과학을 알기 때문에 이 중독을 성공을 위한 에너지로 바꾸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계적인 석학 러셀 바클리 박사가 밝힌 ADHD의 도파민 비밀, 그리고 제가 직접 겪으며 찾아낸 나쁜 중독을 천재적인 몰입으로 바꾸는 세 가지 루틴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산만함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왜 나는 항상 시작을 못할까? 왜 나는 계속 릴스, 틱톡, 쇼츠를 보고 있을까? 왜 나는 케이크, 과자 등 탄수화물이 중독되어 있을까? 여러분, 평소에 이런 궁금증 가지고 있지 않으신가요? 제가 그렇거든요. 매일 저에게 물어보는 단골 질문들이죠. 시간 낭비하지 않고 왜 그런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바로 도파민 때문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 두뇌에서 정말 소량 나오는 이 신경 전달 물질이 왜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우리를 방해하지 않고 내가 매일 성공적인 하루를 보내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딱 1개월만 따라하면 인생이 바뀌는 러셀 바클리 박사의 꿀팁 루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ADHD 뇌를 보통 사람보다 훨씬 더 생산적인 뇌로 바꾸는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빨리 ADHD를 알고 해결법을 연구한 미국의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거예요. 1번, 도파민의 진짜 정체. 도파민은 우리 뇌 속에 있는 아주 소량의 화학물질, 전문 용어로는 신경전달 물질이라고 불러요. 이 호르몬은 우리의 쾌락, 동기부여, 집중력 등을 담당하죠. 뇌에서 도파민이 분출될 때의 느낌은 너무 좋기 때문에 우리는 도파민이 나오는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돼요. 이게 왜 우리 ADHD인에게 중요할까요? 사실 우리 ADHD는 일반인보다 뇌 속 도파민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 처방해주는 콘서타, 메디키넷 등이 우리 뇌의 도파민 수치를 높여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는 거죠. 요약하자면 도파민이 우리 ADHD 인생에서 겪고 있는 거의 모든 어려움의 원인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2번, 도파민 결핍의 함정, 빠른 도파민 추구. 여기서 정신의학계의 워렌 버핏이라고 불리는 러셀 바클리 박사가 말씀하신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선천적인 도파민 결핍 때문에 우리는 본능적으로 부족한 도파민을 최대한 빨리 채우려고 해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현대사회는 이 빠른 쾌락을 제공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요. 가게마다 있는 설탕 가득한 탄수화물 식품, 인스타그램 좋아요, 알림 켤 때마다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는 휴대폰 게임, 심각한 경우에는 불법 약물까지 말이죠. 불법 약물의 기전이 바로 뇌 속에서 도파민을 대량으로 빠르게 분출하는 거거든요. 릴스, 휴대폰 게임, 도박 등의 중독 시스템도 사실 불법 약물과 거의 같죠. 이런 것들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도파민이 선천적으로 부족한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통해 안도감을 느끼며 금세 이 빠른 도파민 충족의 노예가 되기 쉬운데요. 결국 비만, 약물 중독, 혹은 게임, 릴스 등 휴대폰에 중독되어 집 밖으로 나가지 않게 됩니다. 우울증을 동반한 히키코모리가 되는 경우도 많죠.
이건 사실 제 이야기거든요. 전 아직도 로블록스 게임에 중독되어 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아요. 내 인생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걸 알지만 게임을 켜면 그 신나는 기분을 끊기가 너무 힘드네요. 여러분도 이런 게임이나 좋아하는 숏폼이 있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도파민을 끊지 못하고 있으신가요? 댓글로 한번 적어보세요. 나 혼자 어려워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120% 높아진다고 합니다. 여기는 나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댓글로 서로 의견을 나누기 제일 좋은 공간이죠. 3번 도파민 중독을 장점으로 바꾸는 방법. 결국 ADHD를 가지고 있어도 행복하면서 에너지 넘치는 삶을 살고 싶다면 내가 어디서 왜 도파민을 얻는지 파악하는 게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행동에서 도파민을 얻는 건 심각한 중독 문제의 시작이 될 뿐이니까요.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러셀 바클리 교수의 유료 프로그램에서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ADHD인의 선천적인 도파민 결핍을 오히려 장점으로 바꿔주는 방법이죠. 지금부터 제가 돈 주고 배운 방법을 모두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잠깐 1초만 드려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다른 일을 하면서 시간을 쪼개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서 도파민을 받아 영상 제작을 계속할 수 있게 만들어주죠. 제가 배운 유료 노하우를 공짜로 모두 푸는데 좋아요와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정말 이걸 계속해야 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파민이 안 나오는 거죠. 제가 계속 신이 나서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도파민 결핍을 장점으로 바꿀 수 있냐면요. 도파민이 적다는 건 그만큼 우리가 도파민을 더 간절히 원한다는 뜻이거든요. 즉 보통 사람들은 귀찮아할 일이라도 도파민이 나온다면 우리는 훨씬 더 그 일을 하고 싶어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린 도파민 부족을 항상 느끼고 있으니까요. 이건 보통 사람은 절대 이해 못하겠지만 우리가 생산적인 일을 하도록 미친 듯이 채찍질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산적인 일과 건강한 습관을 도파민과 연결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단순히 도파민만 얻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 자체를 바꿀 수 있죠. 왜냐면요. 건강한 도파민 중독, 즉 유튜브 영상 소비가 아닌 유튜브 영상 제작, 저처럼요. 휴대폰 게임이 아닌 운동, 릴스, 틱톡 보는 것 말고 책 보는 독서는 우리 인생 자체를 변화시키니까요. 4번 의지박약도 실천할 수 있는 저만의 방법. 예를 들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천연 도파민 부스터는 주 3, 4회 유산소 운동이에요. 특히 아침 러닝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최고의 도파민 운동이죠. 이건 제 도파민 결핍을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저를 훨씬 더 건강하고 날씬하게 만들어줍니다. 장기적인 이득이 엄청나죠. 그 다음으로 저는 자기 전과 아침에 일어난 직후 명상을 합니다. 명상이라고 거창한 게 아니라요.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머릿속에서 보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뇌는 실제와 상상을 구별하지 못하거든요. 내가 눈으로 본다고 상상하면 뇌는 그 일을 실제로 만들기 위해 망상활성계를 가동시키죠. 왜 자기 전과 아침에 일어난 직후냐면요. 평소에는 우리 뇌의 방어 기제가 상상하는 내용을 많이 튕겨내거든요. 정신이 좀 몽롱할 때 명상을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더 쉽게, 더 효과 좋게 만드는 내용이 정말 많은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 혹시 알고 싶으신 분이 많으시면 따로 제작해 볼게요. 정말 작은 노력으로 큰 효과가 나는 방법이거든요. 즉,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일들을 우리 뇌를 속여서 우리가 저절로 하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간단하게 필요하다고 남겨주세요. 좀 더 인생에 도움되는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잖아요. 이 영상 제작은 저를 긍정적인 도파민 사냥에 참여하도록 계속 만들어줘요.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실 때 나오는 도파민으로 저는 두뇌 건강도 챙기고 돈도 벌 수 있게 만들어줘요. 저에게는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저희 예시처럼 우리 ADHD인의 뇌는 방향만 잘 잡으면 목표를 달성하는데 큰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아이러니하지만 저는 ADHD가 없었으면 지금처럼 영상을 꾸준히 올릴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똑같은 가능성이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잊지 마셔야 할 게 있어요. 우리가 보통 사람보다 단기적인 목표는 잘 달성하지만 장기적인 목표는 확실히 빨리 포기한다는 점이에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도파민 추구를 정할 때 이 점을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항상 약간의 긴장감을 주는 일을 찾는 게 좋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 여기 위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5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 만약 저에게 도파민 중독을 우리 인생을 성공시키기 위한 초석으로 만든다면 당장 뭐부터 할 거냐라고 묻는다면요. 저는 무조건 아침 명상이라고 답할 겁니다. 그게 가장 쉬우면서도 큰 나비 효과를 가져오니까요. 나는 아침 명상 못하겠던데 매일 까먹어, 이런 분도 계시죠? 사실 명상 말고도 건강하고 자연스럽게 도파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단백질 많이 섭취하기, 커피 마시기, 블루베리 같은 건강한 단맛 섭취하기, 충분한 햇볕 쬐기, 충분한 잠자기, 음악 듣기, 창조적인 활동하기, 유튜브 영상 제작 강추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딸 안아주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여러분은 좋은 말이네, 나중에 한번 해보지 뭐 하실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저 우리 뇌에 잠깐 도파민 찔끔 주고 끝날 수도 있죠. 저도 그랬어요. 우리는 수없이 바꿀 거야 하고 실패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엔 진짜 인생을 바꾸는 시작을 한번 해보시지 않겠어요? 이 영상을 보고 인생을 바꾸는데 가장 중요한 건 아주 작게 쉬운 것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 물론 우리에게 이건 정말 어렵죠. 대부분의 ADHD인들은 미루기나 시작을 못하는 습관을 없애는 간단한 방법을 모르니까요. 이건 미국에서 외부 마감 효과라고 부르는 방법인데요. 4만 명 이상의 ADHD인들이 따라해보고 극찬을 한 방법이에요. 이 영상에서 이어나갈게요.